안녕하십니까, 케이입니다. 요즘 이미르를 다시 살짝쿵 해보고 있는데 지금 장비가 따로 많이 없어서 검만 끼고 지금 미궁 1층에서 약간 미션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 24시간? 아니면 한 48시간? 이게 이미르가 퀘스트 할 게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거의 좀 방치 모드로 했을 때 어느 사냥터가 가장 효과적이고 득템을 할 수 있을지, 그리고 장비가 좋으신 분들은 위 사냥터에서 하실 텐데 거의 저랑 비슷하신 분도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, 지금 42,000 투력이거든요. 지금 현재 영웅 변신 하나만 있고, 원래는 한 5만 후반대까지 가던 캐릭이었는데 지금 장비가 날라가서 복귀하기 전까지는 요런 식으로 조금 컨텐츠를 짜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현재는 지금 6시간 29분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24시간 내지 48시간 둘 중에 하나로 정해서 얼마나 득템을 하는지 한번 희귀템을 나오긴 나오는지 미궁에서 제가 한 번을 먹어보긴 했긴 했었어요. 미궁에서 한 번을 먹어보긴 했었는데 그 이후에 한 번도 먹어보진 못했는데 나오는지 한번 문득 궁금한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바쁘셔서, 현생이 바쁘셔서 조금 방치하는 게 조금 기신 분들은 이사냥터 가면은 괜찮게 시간을 지내보니까 이런 템도 먹더라 라는 것들을 좀 그런 컨텐츠로 녹화를 해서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만간에 곧 라이브로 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컨텐츠 이후에 한 번 더 결과물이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한테 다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그리고 내일 쿠폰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 K에게 시드 후원 하신 분들 홍보 게시판에 올리고 있으니까 시드 후원 하신 분들은 제가 베스트 등급 쿠폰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